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지나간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또다시 기상청에 열대 저압부가 발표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 저거에 좀 그 막혀서 잘 안 보이는데, 오른 그 하단에 제가 지금 마우스로 가리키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열대저압부, 어, 이십사 호, 이십사 호 열대 저압부가 지금 발생이 돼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기상청 발표로는, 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아마 내일쯤 제십이 호 태풍 무이파로, 어, 등록이 될 걸로 지금, 어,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어, 발생해서 아마 필리핀 위쪽으로 해서 대만 쪽으로 들어간 즈음에, 음, 열대 저압부가 하나 발생돼서 그게, 어, 십이 호 태풍으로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 기상청에서 잠깐 언급이 있었는데, 그거는 끝내 그 십이 호 태풍으로 발달을 하지 못하고, 어, 힌남노한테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한테 흡수가 당해버렸죠. 그래서 더 이상 그 십이 호 태풍 무이파로 등록은 못 되고요. 지금 이번에 발표한 이십사 호 열대 저압부가 십이 호 태풍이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위성 영상의, 어, 강조 영상입니다. 그리고 좀 요 태풍의 영향권이 좀 이렇게 좀 크게 돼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뭐 하나가 조금 열대 저압부가 조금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좀 기상 상황이 우리나라의 지금 날씨는 좀 좋은데 태평양 쪽 필리핀 우측으로 쪽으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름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보이는데요. 요게 지금 이십사 호 열대 저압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기상 그 여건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계속 일본 쪽으로는, 어, 많은 비구름대가 지금 이렇게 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쪽으로는 중국에서 들어오는 약한 구름들이 조금 남부 쪽에 이렇게 영향을 주는 맑은, 당분간은 일단은 맑은 그런 날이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기상청 정보의, 어, 통보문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호 열대 저압부로 등록이 됐고요. 일단은 지금 예상으로는 아마도, 음, 내일쯤, 내일쯤 지금이 초속 십오고, 어, 오늘 밤이나 오늘 밤이 이십으로 등록, 어, 이십으로 발달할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어서, 어, 오늘 밤이나 내일쯤, 아, 내일 밤이군요. 팔 일 밤, 팔 일 밤에, 음, 태풍으로 일단은 낮에쯤 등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태풍 예상은 아무래도 십이 일까지 지금 예측이 나와 있는데, 어, 십 일부터는 강으로, 태풍의 강도는 강으로 지금 들어갈 걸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어, 이미지가 태풍의 경로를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풍이 아마 이때쯤부터 실질적인 태풍으로 지금 등록이 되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이거는 팔 일 이십일 시니까 아마 내일 낮에도, 낮에도 목요일날 낮에도, 어, 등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쭉쭉해서 대만 쪽으로, 오키나와하고 대만 사이로 일단은 들어가는 걸로 지금 현재까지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때쯤에 이제 강으로, 어, 좀 발전을 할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일단은 바닷물 온도 먼저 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자 아마 바닷물 날씨인데요. 지금 현재 태풍이 있는, 어, 곳의 바닷물 온도는 삼십 도 정도로 수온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 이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오키나와나 나하시 쪽 가기 전까지는 거의 한 삼십 도를 유지하다가 근처 좀 가면은 이십구 도, 이십팔 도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요 사이를 지나서 좀 더 올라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십칠 도, 이십육 도, 여기서는 서해 쪽으로 들어오는 순간 급속하게 온도가 떨어져서 일단은 태풍이 올라오더라도, 어, 요쯤부터는 서해 그 상하이 그점 지나서부터는 아무래도 에너지 흡수를 못하니까 좀 세력이 좀 약화되지 않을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거의 우리나라 쪽 올라오면 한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좀 되거든요. 는 구름 정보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거는, 아, 현재 보시는 거는 아이콘 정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천사 헥토파스칼로 현재 여기서 저기압이 열대 저압부가 만들어져 있고, 일단은 이동 경로는 쭉 올라오다가 그 아이콘 같은 경우는 그 나하시 쪽으로 중심기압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나하시 쪽 가면서 속도가 굉장히 좀 느려진다라는 거. 이게 올라올 때는 좀 빨리 올라오다가 나하시 쪽 가면서, 어, 좀 속도가 늦어지면서 세력을 키울 걸로 좀 예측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유럽 중기 모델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지금, 어, 유럽 중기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천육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이렇게 쭉 따라서 거의 우리나라 기상청이나 뭐 좀 비슷하게 나하시나 밑으로 해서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쯤에 십이일 월요일부터 일단 십일일까지는 좀 속도가 붙는데요. 자정부터 월요일까지는, 월요일 날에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면서 세력을 좀 더 키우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바닷물 온도가 여기서부터는 좀 낮아지기 때문에 어, 강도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예측을 하는데, 일단 우리나라 그 유럽 중기모델 같은 경우는 서해 쪽으로, 서해 쪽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 그 금요일, 십육일 금요일에는 거의 인천 앞바다 쪽까지 이렇게 들어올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기상청 정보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미국 기상청도 현재 같은 위치에 어, 열대 저기압이 있다라고는 표시를 하고 있고요. 네, 이동 경로가 좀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밑에 그 거의 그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쭉쭉쭉쭉쭉 이렇게 올라오면서 세력을 키워가고 있고요. 일단은 십일일 일요일쯤 되면은 좀 밑으로 내려와서 어, 대만 쪽으로 좀 약간 붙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현재 요 위치에서 십일 호 태풍도 그랬고요. 요 위치에서 에너지를 좀 흡수를 하면서 좀 세력을 키워가다가 어, 십삼 일 화요일 되면은 일단은 미국 기상청 같은 경우는 요 상하이 쪽으로 중심기압이 중국 상하이 쪽으로 상륙을 해서 해안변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그리고 십오 일 되면은 북한 쪽으로 이렇게 북한 위쪽 중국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미국 기상청 정보가 좀 더 어, 고마운 정보이긴 한데, 아무쪼록 어, 이번 태풍 정보는 아직까지는 좀, 어, 시일이 많이 남은 예측 정보라서 언제 어떻게 또 변경이 될지 모릅니다. 십일 호도 그렇고 과거 태풍들도 어, 굉장히 많이 그 위치가 변경되고 막 그래가지고요. 경로가 한 삼 일 정도? 한 삼, 삼 일 정도 남은 시점이 돼야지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그 경로가 지금 나올 걸로 예측이 되고 있어서 현재 이 정보들은 그냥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압 상황을 잠깐 보여드리면, 기압은 제가 항상 유럽 중기 모델 기준으로 보여드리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 상공에 고기압이 대륙 쪽에서 들어오는 고기압과 음, 북태평양 고기압이 거의 대륙 쪽 공기압이 좀 많이 우리나라 쪽에 좀 위치해 있고요. 요게 쭉 올라오다 보면은 거의 한 십일 일, 십이 일쯤 이렇게 좀 많이 빠지는 그런 경우다 보니까 이 길을 따라서, 그리고 우측에 있는 요 고기압이, 어, 일단은 태풍이 뭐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지는 걸 방해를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서 현재 경로상 유럽 중기 모델은 이렇게 서해 쪽으로 들어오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이 고기압들이 점점 점점 그 우측으로 빠지고 있다 보니까 어, 인천쯤에 와서는 아마 우리나라 만약에 이 경로로 온다고 하면 좀 우리나라 쪽으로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좀 예측을 되고 있고요. 아무쪼록 아직까지는 일단은 지금 뭐 이번 주가 명절인데 아마 일요일쯤 돼야지, 일요일이나 어, 월요일쯤 돼야지 좀 더 안정적인 이동 경로가 조금 나올 수가 있으니까 현재까지는 일단은 어, 저기압이 발생됐고 이게 내일쯤 태풍으로 될 수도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고, 경로는 뭐 그 서해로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십일호 태풍 경로를 탈 수도 있, 기 때문에 음, 일요일날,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아마 좀 더 어, 안정된 경로가 나올 때까지는 전국으로 어느 데로 얘가 튈지 모르기 때문에 다소 조금, 어, 긴장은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쓸고 간, 어, 부산이나 울산, 포항 이쪽은 피해 복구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부디 이 태풍이 또 와서, 음, 더 많은 피해를 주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연재해는 어, 언제 어디서든지 아무도 모르게, 그리고 긴장하지 않으면 항상 당하기 때문에 항상 날씨 정보는 당분간은 태풍이 자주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항상 날씨 정보에 기울이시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태풍이나 이런, 어, 기상정보는, 어, 공인된 기관에서 뭐 우리나라 같은 기상청과 뭐 미국이나 기상청, 유럽 중기 모델 뭐 이런 것들 기상청에서 나와 발표하는 자료를 참고하시고요. 어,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온라인상에 어, 뇌피셜로 말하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그런 정보는 가급적이면 좀 너무 믿지는 말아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음, 피해를 보는 거는 그거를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저도 가급적이면 저의 생각을 최소한으로 담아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괜히 제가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 아, 이렇게 갈 것 같은데? 라고 얘기했다가 혹시라도 어, 그걸 믿고 다른 분들이 그걸 믿, 믿고 어떤 분이 어, 대처를 안 하거나 늦어버릴 경우에 음, 피해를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제 생각을 여기다 담기보다는 가급적이면은 현재 나와 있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어, 설명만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자연재해에 관련돼 가지고 특히 기상정보는 뭐 기상청이 많이 틀리기는 하더라도 가급적이면은 공인된 정보를 믿으시고, 그리고 항상 공인된 정보에 기울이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어, 항상 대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태풍 어, 제이십사 열대저압부 그리고 내일쯤 십이 호 태풍 무이파로 어, 발달이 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요 이번 다음 주에 올라올 태풍 같은 경우에는 부디 큰 피해 없이 어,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태풍도 날씨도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태풍 정보는 당분간은 어, 내일도 시간 되면은 밤에 다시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